주셔도 되고.
네.
아, 일단 본인이 가장 멋있게.
저희가 네.
네네. 아니면 저것도 괜찮겠다. 우리 저기 배경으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아, 예. 그리고 이제 이쪽 분들이 좀 편하게 찍으시고 또 이쪽으로 오면은 또 이쪽 분들이 편하게 찍으시니까 네, 거기다 등 대고 좀 멋있게 한번 싹. 네. 아, 좋네요. 네.
네, 그리고 오늘 또 공연하는 것처럼 마이크 잡고 앉아서 네, 좀
자, 보면은 앉아서 또 마이크 잡고 네. 네, 한번 흥얼거려 주시겠어요?
네.
마이크 대고.
마이크 대고 네, 노래.
네, 마지막 게스트로서 참여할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영광이었습니다. 네.
정말 마지막에 어울리는 주인공이에요. 네. 좋습니다. 자, 우리 정민 배우님 나와서 또 오늘 또 사진 예쁘게 남겨주시고요.
네. 그래. <laughs>
한 번 더 드릴게요, 시간. 이 인사법 어디서 많이 봤는데. 네. 네. 감사합니다. 네.
네, 우리 민지 씨. 항상 보면 포즈가 좀 남달라, 그죠?
각도가 나오죠, 바로.
아, 역시 그 기타만 들고 있으면 딱인데.
네.
<laughs> 네.
의정부 스타일로 갈게요, 의정부 스타일.
고개 끄덕이네.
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세 분 나와서 한번 다 찍을게요.
네.
으차차차. 자, 가운데로 오시고요, 우리. 자, 아, 이거.
아,
자, 왼쪽 위쪽부터 천천히 내려올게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 지철 배우님 마지막 게스트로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콘서트 좀 어떠셨는지.
형들의 그 마지막 곡들을 들으면서 얼마만큼 그 형들의 그 뭐라 그래야 되죠?
<laughs> 오늘 단어가 많이 생각이 나요.
네, 많이 안 나네요.
이제 점점 차오르고 있어요, 나이가.
네.
<laughs>
<laughs> 네.
좀 깊이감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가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좀 아쉽기도 하고, <clears throat> 네, 많이 아쉽고,
아쉽죠.
음,
뭐 그래도 앞으로 또 계속 잘 만나면 되니까.
음, 음,
네.
예.
예, 그래서 저희가 많이 아쉬워서 저희 공연은 앵콜이 없잖아요.
음,
그래서
음.
다른 앵콜이 아닌 본 공연 <laughs> 준비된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준비된 노래. 준비된 노래. 네.
많이 아쉬워하지 않아도 돼요.
혼자서 네, 마지막 곡 시원하게.
본인이 부를 거니까.
아, 그래요? 아, 네.
근데 이 노래 너무 엄청 좋더라고요.
<laughs> 진짜 우리도 아까 한참 들었지.
저 딴 데 가면, 그러니까 딴 데 가면 저도 부르려고요.
나도.
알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 <laughs> 지철 배우님의 노래로 오늘 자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는 다 들고 계시니까 박수는 저희가 칠게요. 자, <laughs> 감사합니다. 마지막 지철 배우님 노래 파이팅 해주십시오.
네.